해커톤의 목적에 맞게 2박 3일이라는 길지 않은 시간 동안 자신이 할 수 있는 것들을 최선을 다해서 펼칠 수 있는 공간이었으면 좋겠고요. 하고 싶은 거 다 하시고 여러분 화이팅입니다.
맞추면 되나요?
블록체인 서비스 자체도 새롭게 성장하는 산업인데 역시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중간중간에 마사지 프로그램, 그다음에 뭐 케이터링, 그리고 막 게임 같은 것도 같이 하면서 일을 한다기보다는 좀 더 좀 즐기다 가는 느낌을 얻는 것 같아요.
보통 일반적인 해커톤의 경우에는 참여하시는 구성원들끼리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작업하는데,
드림플러스 해커톤 같은 경우에는 팀별로 블록체인 전문가분들을 매칭을 해줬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고 장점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
어떤 팀이 수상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참여 자체의 뜻깊은 시간이 됐을 것 같고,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 모두가 블록체인 씬에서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대망의 최우수상은 축하드립니다. 플레이 파이낸스입니다.
제가 이렇게 블록체인을 shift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 이번 해커톤을 통해서 이전을 하거나 새로운 이제 필드로 나가는 게 좀 더 빨라지고 제가 하고 싶었던 것들을 많이 이뤘던 그런 해커톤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
드림플러스.